아, 제가 무대 위에서 이렇게 흥분하는 사람은 아닌데 추지도 못하는 춤을 안무 감독님 지금 뒤에서 웃고 계신 것 같은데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먼저 무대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공연을 했던 블루닷 역할의 현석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머머 박유덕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이퍼 역할의 조민호입니다.
저 먼저 할까요? 할까요, 먼저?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는 제가 어디 가서 이런 역할을 해보겠나 하는 생각으로 진짜 누구보다 재밌게 공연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과몰입한 나머지 인스타그램 프로필을 블루닷 사진으로 해, 해놓고 싶었는데 차마 거기까지는 용기가 안 가더라고요. 만약에 기회가 돼서 다음번에 또 할 수 있게 된다면 그때는 블루닷으로서 제 현석준의 인생을 잠깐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재밌었고 행복했고 끝나는 것이 너무나도 누구보다 아쉽고 그렇네요. 항상 집에 가면 공연 끝나고 가끔씩 너무 큰 공허함이나 그런 것들이 몰려올 때가 있었는데 저는 사실 이번에 공연하면서 그런 것들이 솔직히 말하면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냥 아, 지나가는 공허함이 또 왔구나 했었는데 이거를 무대 위에서 표현하려고 조금 더 깊게 파고들다 보니까 그 공허함이 저한테는 너무나도 크게 와닿더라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언제나 이천이십사 년도 겨울에 현석준이 했던 블루닷을 기억해 주시리라 믿으면서 저는 어디서 언젠가 어디서든 어떻게든 존재하고 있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어, 머머라는 역할을 맡고 또 이렇게 많은 배우분들과 또 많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많이 즐겼던 것 같습니다. 어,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잘 놀았고, 네, 땀이 많이 났습니다. 네, 땀이 그 누구보다 많이 난 것 같고, <laughs> 네, 정말 즐거운 공연 잘했습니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 모든 스태프들, 또 상주하는 모든 온캐스트분들, 우리 극장 관계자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또 이렇게 춤을 추게 해주신 우리 오은식 대표님, 네, 알앤디 관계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이퍼 역할 조민호입니다. 이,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구역의 과몰입 일 장은 저 아니겠습니까?
한 삼 개월을 진짜 제가 카이퍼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어, 아니 그 형도 그래 블루닷으로 살았고, 그래서 제가 석준이 형 엄청 좋아하고. 아니 아무튼 이 저희 작품을 통해서 위로 받아가신 분들 되게 많으신 걸로 압니다. 저 역시 너무 많이 위로받았고 외롭지 않았던 이 공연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너무 많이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어, 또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 셋이 공-, 준비한 이터니티는 오늘이 끝이 났지만요. 또 내일 있고요. 또 저희 콘서트도 있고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빛 보면서 또 받고 있지만 여기 빛 안 보이는 곳에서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우리 아, 공연 전부터 공연 작품 열어주시는 우리 엄청 재미난 어셔분들, 그리고 저희보다 더 작품 사랑해주시는 여기 밴드분들, 작곡가님, 또 연출님, 음악감독님, 안무관, 안무, 안무감독님 또 엄청 많습니다. 안에 스태프들도 많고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늘 하는 말이지만 극장 오는 길 너무 행복했고 가는 길도 너무 행복했고 마지막까지 행복함밖에 남은 게 없습니다. 좋은 기억 가지고 가겠습니다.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뭐 더 하실 말씀들 없으세요? 그럼 마무리할까요? 너무 아쉽, 아쉽지만 네, 저희 내일도 공연을 해야 돼서
너무 아쉽다. 어. 맞아요. 내일도 있습니다.
네, 다 같이 그럼 감사합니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사진을 찍어야 돼요.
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가, 감사합니다 하기 전에 아, 어, 나오셨네요.
위에? 뭘 위에? 아, 아!
네, 저희 저희 알앤디웍스 피디님이십니다.
저희가 앉을까요? 아, 맞다.
야, 예, 여러분들 이거 카메라 아니 카메라 내려주시고 <laughs> 카메라 올리지 마시고 카메라 내려 잠시 카메라 내려주시고 슬로건이나 야광봉들 들어주시고.
아, 맞다. 우리 배우도 있어요. 카메라 위로 올리고, 카메라 위로 올리고 다 이제 내려주시고. 저희는 네? 여러분, 여러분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저희는 힘이 없습니다.
네,
우리 모두가 힘이 없어요.
콘서트 오세요.
콘서트 보러 오십시오.
콘서트에서 여, 많이 합니다. 자리가 없어요?
자, 저희는 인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